아, 저 나가야 돼. 야, 뒤집으면 안 된다. 야, 야.
못 나가게 막아야 돼, 이거.
아, 잠시만.
그거 F 눌러, F 눌러, F 눌러. F 눌러, F. 아, 아, 아.
됐어, 됐어, 됐어.
아니, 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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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막으면 어떡해요. 박호두님.
아, 빠져나왔어, 빠져나왔어. 자, 십삼 분.
진짜 시민차로 쫓아가는 거 겁나 힘드네. 비질란테 한번 따라잡기. 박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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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를 또 살아가시네. 아.
이거를 빨리 폭발을 시키고 한 명 더 가지고 와야 돼.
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저 그냥 빨리 내려, 저거 빨리 타가지고 내리게 해야 되는데.
야, 무빙 개지렸쥬?
와, 진짜 저거는 레전드다.
<laughs> 무빙 개지렸쥬?
와, 뒤에, 뒤에 한 명 있는데 저 사람 스포츠카인데, 지금?
맞다!
야, 좋아, 좋아. 좋아, 다시 가면 돼, 나는. 야, 야, 누가 밀어준다, 계속.
아, 아이씨, 시민차 타고 있어, 혼자.
아니, 계속 누가 밀어준다니까, 나를. 멀리 갈 수 있게.
아, 나 경찰 떴어.
<laughs>
아,
도망쳐.
기껏 잡았는데.
라즈로한테 왜 전화해.
아, 까비.
아, 이거 근데 이제 제,
지금이다.
슬슬 내고도가 이제 딸리기 시작할 거예요, 그거.
어.
쓰레기차 가져와야 되나?
아, 뒤집으면 안 돼. 뒤집히면 안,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쳐야 돼. 안 돼, 도망쳐야 돼. 야, 갇히면 안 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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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밀어.
아니, 아니, 어디가, 어디가, 저분.
좋아, 좋아, 좋아. 이, 이때, 아, 그렇지. 내게 안 터졌지. 좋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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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안 돼. 야, 못하게, 일단.
뭐야, 잠깐만, 나 우리 버거놨어, 버거놨어.
야, 야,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 못한, 못한, 꼈어.
아니, 아니, 파란 비질, 파란 비질. 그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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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살게요.
야, 그걸 밀었냐.
아. 됐다, 됐다. 이거 박아주면 안 되는데.
야, 이걸 또 민다고?
어, 어,
야, 이걸 밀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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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시민차요, 나. 갑시다.
진짜, 진짜.
자, 지금 십 분까지 오십 초 남았습니다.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최대한 멀리 가야 돼.
그, 어, 벽에다 끼면 돼요. 벽에다 끼면 돼, 아까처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컨테이너.
아, 좋아. 어, 이거 뭐야? 이거 개꿀이야. 개꿀이야. 야, 우리 팀이 있는데 여기?
다들 어디 계셔? 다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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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탱크 타고 오는데, 저 사람?
아우.
자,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헬기 가능!
야, 어떤, 어떤 분 탱크 타고 온다, 미친.
야, 미친. 야, 야, 너희 왜 그래?
일로 와.
아니, 야, 살려줘.
저 빨리, 빨리 내려야 되는데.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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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
한 번만 끼면 되는데, 저거. 진짜.
얘들아.
지금
Moving, moving, 무, moving.
네가 뭐 한다고 똑같아.
제발, 제발.
그렇지.
어, 저 뒤로 간다, 뒤로 간다.
<laughs> Moving, moving.
취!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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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이야.
아, 까비, 아, 이거, 내릴 각이, 어, 나이스.
어허.
잠깐만.
박세호
나이스가 아닌데, 이건?
하나요. 삼십 분 아니고, 한 오십 분까지 달리죠.
어.
헬기로 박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은 헬기 터쳐서 죽이지 않, 터져서 죽이지 않아요?
그냥 그거는 인정은 아는데,
가미카제 된다고.
무효로?
어, 무효인데,
아니 아니 가미카제 된다고. 헬기로 거 된다고요.
그러니까 헬기로 터뜨려도 되는데 생명은 깎이지는 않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은, 그러면 우리가 너무 손해인데.
아니지. 헬기는 소진이 헬기로
일단 비질란테는 없앤다는 조건이면 좋지.
아니, 그러면은, 다들 비질란테 터트리러 오세요, 이거.
본인 비 얘기했어.
내고도, 내고도 지금 약하거든요? 어어? 나 또 박으면 넘어갔,
그렇지.
아,
넘, 넘, 그 차라, 넘겨.
어? 큰일 났다.
들이 넘겨버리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넘어갔다, 저거. 비질란테.
야, 너희 빠이빠이다.
헬기로 터트리면 박배님 비질란테에서 내리니까 그때 주먹 돼요.
그러니까,
저 눌렀어요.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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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자, 이십 분 뭐 추가해줘? 아까는 뭐 삼십 분 잡을 수 있다며.
아, 시간, 시간 좀, 이게 약간, 추가, 추가, 추가.
<laughs> 어, 아니, 잡을 수 있다며.
아, 추하, 추하다.
<laughs> 유비. <laughs> 아, 한번 오 분까지 해보고 내가 좀 넓은 아량으로 아직 한 목숨도 안 죽었어요, 여러분. <laughs>
자, 갑니다.
이거 한 시간 반 잡자. 이거 안 돼. 한 시간 반만 잡아줘요.
이거 진짜 오래 가야 돼요, 이거.
네, 한 시간 반 잡아줘요.
보통 한 번 하는데 삼십 분 더 걸리는데.
왜 아까 삼십 분에다가 목숨 다섯 개에다가
자, 아니,
우리, 아니, 우리,
자,
시청자들이 얘기해 준 거잖아.
우리, 아니, 아니, 나 좋은 거 하나 있어.
박고드님, 박고드님 타세요. 저기 뒤에 있는 거 하나 타세요, 뒤에 있는 거.
아저씨도 차, 탈, 탈 수 있게 해줄게, 내가. 내 거 같이 탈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 일단 이거 헬기 타고 갑니다. 어, 나 누가 요격하는데?
숨어, 숨어. 일단 숨어.
누가 나 타겟팅 시키는데?
숨어, 숨어, 숨어.
나, 나였잖아.
아, 오케이. 어, 숨어, 숨어.
다들 숨어, 숨어.
다 보여, 지금. 내 차 표시.
아,
자, 위에 뭐가 보이실 겁니다.
자, 도망칠 수 있는 공간. 아, 잠시만, 저거 뭐야?
저 헬기입니다, 이거.
야, 저. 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자, 여기 내 눈앞에 있네. 아레나 지나갑니다.
야,
아레나, 박배님 아레나 쪽 지나갑니다, 지금.
아, 잠시만.
음, 근데 흰색이 안 보여, 어디 있는지.
내 헬기 운전만 삼 년을 했어. 일로 와.
비질란테 지금 아레나 공항 가는 쪽, 공항 가는 쪽.
도망쳐, 도망쳐. 하면서 뒤쪽 빠지고 안쪽으로.
어, 하늘에서, 아,
그러면
자, 육 분 남았습니다. 오 분에 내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 <laughs>
고속도로, 고속도로. <laughs> 그치, 세 명 헬기 타고 오는 거 봐, 미친.
미친, 야, 이 정신병자! 야! 너희들!
으아! 까비.
야, 너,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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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희들 왜 그래?
어, 지금 나 막았어요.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아, 짜증나.
<laughs> 아니다. 나 내 개인 헬기.
아, 안 돼, 나 터졌어.
아이고, 이 바보야, 바보야.
와, 진짜. 시민도 날 치고 가네, 이제. 아.
어, 잠시만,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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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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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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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뭐 죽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이거? 야!
뭐야. 님이, 누구누구 누구 님을 사살했습니다.
야, 야, 니들, 니들 뭐야? 누가 내려 내렸어?
백배님이 그거 F키 잘못 누르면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아, 경찰.
박배님 내렸죠?
어, 내려줬어.
아까 내렸었는데, 저분?
어, 나, 어, 근데 아무,
누가 죽었는데, 백배님한테?
근데 아무도 나를 잡으려고 안 했어.
와.
아휴.
<laughs> 차가 너무 느려가지고 이렇게 답답한 경우가 많은데?
자, 십 분 추가해줄게, 일단. 십 분 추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십 분이면 좀 양호하긴, 하긴 개뿔. 너무 빨라, 저거 진짜.
아, 뒤에 헬기 계속 따라오는 거 누구야?
와.
졸라 무서운데? <laughs> 야, 헬기 누구냐? <laughs>
와, 진짜. 어, 경찰, 경찰까지, 경찰까지 동원했다, 이 판.
과연 헬기만 있을까?
어, 일단 경찰 빠졌어, 경찰 빠졌어, 경찰 빠졌어.
아니, 과연 헬기만 있을까?
옷가게에 들어가면 무적 아니면은 그냥.
아이, 그런 거는 일단 안 들어가지. 무조건 안 들어가지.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 없어요.
어.
일단은.
어디 가는 거 없어요.
어, 잠깐만, 나 여기로 가면 안 되는데. 아니다. 네, 네, 멈출 테니까 헬기로 박아요, 그거.
지금이지!
아, 피했지, 피했지, 피했지.
나.
나는 일단 이분들이, 투수들이 지금 뭔 말하는지 난 몰라. 일단 시청자들이 뭔 말하는지 난 몰라.
그럼 나이스인데, 우리는.
왜냐, 뭐, 나 아는 게 없다 보니까.
비열한 방법을
<laughs> 뭐하네. <laughs> 아니, 뉴가, 뉴가 뭐하는데.
터졌는데? 이 여기면은 길 외워서 금방 따라잡겠다.
와, 벌써.
아무리 시민차라 해도.
와, 근데 드디어 이제 나, 와. 어?
여러, 어, 뭐야! 터졌다!
아이고!
아, 근데, 뭐야.
아, 이거, 이거, 아, 아니야.
목숨 한 개, 목숨 한 개.
이거 터져서 준 거야.
어, 그렇는데?
어.
헬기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어, 헬기 때문에.
박배님, 박배님, 여기.
아, 그 차임?
아니, 타봐요, 일단. 잠깐 타봐요.
아니, 저걸 죽어.
같이 도망갑시다, 그냥!
<laughs>
<laughs> 저 버기가 무섭긴 한데, 아오! 이거 내고도 풀업 개꿀. 아니, 이분들 나가질 못하게 하네, 씨.
그럼 뭐, 그럼 뭐, 그럼 뭐 어쩔 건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야, 배신이야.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 나와. 저는 근데 차 밀고 들어오는데, 그냥.
자, 이십 분 줄게, 그 대신.
예. 어, 그러면 그 대신, 그걸로 하자.
네.
그, 뭐, 핵이, 핵이는 차 터뜨린 것도 그냥 목숨 까이는 걸로 이게, 이게 하죠.
오케이, 오케이.
그럼,
목숨! 목숨, 새 목숨. 나 줄게.
예, 그러니까 그게 그거예요. 뭐지? 클로그 무조건 나오면 목숨 까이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와, 개빨라. 아무도 못 따라와.
잘 피할 수 있지? 잘 피할 수 있지? 잘 피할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한 번, 한 번 딱 봐주고, 못 따라와, 저거. 어차피 차 구려가지고.
일, 일단 이제 도망쳐야 돼.
저 뭐냐. 애던가? 안녕히 가세요.
저 배신자.
<laughs> 좀.
나에게 해준 게 뭐가 있어. 밥 사달라 하니까 밥도 안
그래! 해,
아니,
사주고.
그래.
잠깐만요. 그 본인, 잠깐만요.
해준 게 없잖아.
본인 옆에 있는 분을 총 쏴서 죽여도 저희는 무관하잖아요.
<laughs>
총 쏴서 죽였어요?
일로 와봐요.
맞지? 근데 시청자는 시청자 총 쏴서 죽여도 아무 이유 없어. 이거 상관없는 거야.
오케이, 죽여야겠다. 님들아, 총 쏩시다!
예?
근데 내가 죽으면 안 되는 거야.
아니, 본인, 본인을 사는 거예요.
레전드네, 진짜.
본인 뭐예요?
오케이.
아시죠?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시, 시청자는 시청자를 죽여도 되는데 스트리머를 죽여서는 안 돼. 좋아, 좋아. 야, 야, 저 개 쏜다. 야, 저 개 쏜다.
괜찮, 괜찮. 이거, 이거 뒤에 맞추기 힘들어요. 괜찮아요, 아직.
저기요, 형. 우리 이길 수 있어? <laughs> 도망칠 수 있어, 이거?
괜찮은 거 맞아요, 지금.
야야야. 야, 이거 잘못 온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 괜찮아. 오씨.
아.
<laughs>
예!
예!
우리 탈출 멤버다!
나이스.
야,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떤 수단과 방법을 써서라도 나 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맞지, 맞아. 야, 잘, 이거 아닌 것 같다.
접. 아, 껴도 이런 데 끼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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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틀어봐. 야, 왔다! <laughs>
으!
야!
으!
어이.
으!
좋아!
아.
야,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하나, 둘, 셋.